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과격한 행동을 보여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 뜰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의 상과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그들은 돈을 바꾸어 주었고 또 비둘기를 팔고 있었습니다. 성전에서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행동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신 것은 그만큼 성전이 더럽혀지는 모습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다는 것을 잘 알려줍니다. 그리고 가장 흠이 없어야 할 성전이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좀 과격하지만 그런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두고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성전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어제는 주일이었습니다. 저희는 교회에 갔습니다. 중요한 것은 교회라는 건물, 그 장소로 간 것이 아니라 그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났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는 우리의 죄가 보이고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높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는 마음의 다짐을 하게 됩니다. 성전이 성전의 모습을 잃어가는 것은 다른 원인이 아닙니다. 바로 성전을 찾는 사람들 때문에 그렇게 잘못된 모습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려고 성전으로 오지 않고 돈을 바꿔주려는 마음으로 비둘기를 팔려는 마음으로 사람들이 오고 그러한 사람들이 점점 많아진다면 성전은 이름은 성전이지만 그 장소의 기능은 시장이 되고 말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의 가정과 학교 그리고 직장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있다면 우리의 가정과 학교, 직장은 성전이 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있는 공간이 그리고 걸어가는 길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예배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있는 모든 곳이 예배의 장소 성전이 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저희가 주일에 가는 그 성전이, 그 교회가 참다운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는 귀한 거룩한 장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